오늘은 다시 포근한 봄 날씨를 되찾겠습니다. 다만 날씨가 포근해지자 황사가 고개를 들겠는데요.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낮부터 따뜻한 남서풍이 유입되자 기온이 오르겠는데요. 한낮에 서울이 16도, 대구 19도를 보이겠지만 강원 영동과 경북 산지로는 내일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또 중국에서 발원한 황사에 오전에는 서쪽 지역으로는 일시적으로 공기가 탁하겠는데요. 오후부터 바람에 먼지가 흩어지겠습니다. 내일 아침도 쌀쌀하겠으니 옷차림 따뜻하게 해주시고요. 낮부터는 따뜻한 공기가 들어오면서 서울이 20도 안팎의 포근한 날씨가 예상됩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면 내일 아침 최저기온 서울이 5도, 대구가 3도로 출발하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서울이 16도, 대구가 19도가 되겠습니다. 네, 작전 기상입니다. 파고로 인해 해상작전에 제한이 있겠습니다. 이번 주는 예년보다 포근한 봄 날씨가 이어지다가 주말에 봄비가 지날 전망입니다. 이상 공군기상단 제공 기상정보였습니다.